드디어 bandai에서 인재를 알아보고 있습니다. 아직 발매도 안 한 수성의 마녀 HG 에어리얼을 미리 받았습니다. 에어리얼이 도착했습니다. 샘플이기 때문에 박스도 없고 연기될 수도 있지만 아마 발매는 다음 주 토요일로 알고 있습니다. 아, 이 갓 구운 빵과 같은 이 냄새. 인재를 알아봐 주신 bandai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리면서 HG 에어리얼 조립부터 리뷰까지 한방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먼저 가장 특징적인 부분, 인몰드 성형이 눈에 띕니다. 발광되는 모습을 안쪽에 성형을 했나봐요. 이거 엄청 신기하네. 이게 그냥 부품 한 개입니다. 안쪽에 몰드가 있고 위에 이거 어떻게 덮은 거야? 아, 모르겠다 난. 그리고 사출색, 파란색 뭐라 그래야 되죠? 약간 보라색 느낌도 있고 파스텔 톤 나는 느낌? 고급진 느낌이네요. 빨간색도 살짝 톤 다운된 느낌이 고급지네요. 노란색 사출색, 그리고 흰색 사출색. 아, 요즘은 흰색도 확실히 고급지게 나와. 살짝 회색 느낌도 들어가 있고 무광이 된 것 같은 느낌의 사출색 보실 수 있습니다. 프레임도 너무 어둡지 않은 회색입니다. 그리고 눈 파츠도 완벽하게 분할된 녹색 보실 수 있네요. 그리고 clear parts, clear black으로 되어 있습니다. 빔 라이플과 빔 샤벨에 들어가는 clear parts, 파란색이 굉장히 예쁘네요. 전반적으로 무광 마감을 한 것 같은 느낌? 조립만 해도 굉장히 고급진 느낌을 가져다주는 사출색입니다. 이런 플라스틱 느낌이나 사출색은 현재 bandai를 따라올 데가 없는 것 같아요. 인몰드 성형과 함께 아, 요 부분 더블 사이드 seal입니다. 바깥쪽 인쇄와 더불어 seal 안쪽에도 인쇄가 되어 있기 때문이죠. 굉장히 굉장하고 대단히 대단한 기술력입니다. 그럼 빠르게 조립을 하고 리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눈 파츠가 분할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발광 모드와 일반 모드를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녹색 스티커 혹은 빨간색 스티커. 아, 분할 쩔어. 전반적으로 볼 조인트로 끼우는 부분이 많습니다. 아, 인몰드 성형 parts 혹은 clear parts에 두 가지 스티커를 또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첫 번째 선택지는 접합면이 어둡게 되어 있는 노멀 모드인 것 같고요. 두 번째 선택지는 발광 모드의 스티커입니다. 좌측이 인몰드 성형, 중간이 clear parts에 double side seal을 붙인 발광 상태, 그리고 오른쪽 끝이 노멀 상태입니다. 취향에 따라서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인몰드 성형으로 갈게요. 어깨 파츠에도 두 가지 발광 모드와 노멀 모드 중에서 선택하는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다리 쪽 clear parts에도 마찬가지로 발광 모드와 노멀 모드 선택해서 double side seal이 들어있습니다. 실이 이렇게 두 개씩 들어가면은 두 개 사라는 건가? 그런 거겠지? 뭐 가격도 싸니까 두 개 사죠. 무릎 쪽 조인트가 C형으로 되어 있네요. 발목 쪽도 C형 조인트네요. 그래서 C형이다 보니까 좌우로 움직이는 거는 발 앞쪽 볼 조인트에서 움직이네요. 열한 개의 비트 블레이드로 분할되는 쉴드입니다.
조립하면서 가장 놀랬던 거는 조립이 굉장히 쉬워요. 저 솔직히 조립은 좀 못하잖아요. 조립이 상당히 쉽게 돼 있는 반면에 완성하면 어 이거 뭐지, 왜 이렇게 멋있어? 그러니까 조립이 쉬우면 좀 허접해야 되는데 그런 느낌이 전혀 없고 뭔가 설계가 상당히 잘 돼 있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조립감 뭐 슥슥 들어가는 거 이런 건 말할 것도 없고요. 지금 이 발광 모드인데 일반 모드도 있잖아요. 존엄하신 <laughs> bandai님께서 하나를 더 보내주셨는데 그 얘기는 하나를 더 조립해야 된다는 얘기겠죠. 오랜만에 연성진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는 거를 우리는 왜 그렇게 어렵게 했나 모르겠어요. 현금 빨리 빨리 하. 빠져 빠져 이제 빠져. 발광 모드와 일반 모드 두 개를 완성했습니다. 두 개 비교도 해보고 가동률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광이 되는 모습의 키트과 일반 모드의 키트입니다. 그냥 봐도 어깨의 실과 인몰드 성형 차이가 확 나네요. 다리 쪽 클리어 파츠에서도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백팩도 차이가 나죠. 볼 조인트로 이루어진 어깨가 가동률을 올려주고 있고 팔도 상당히 많이 올라갑니다. 팔이 접는 거는 살짝은 아쉬운 수준이네요. 목 아래쪽에도 볼 조인트가 있어서 목 아래쪽 움직임은 상당히 자연스러운 편입니다. 머리와 연결된 부분의 볼 조인트의 가동폭은 많이 크진 않습니다. 허리도 볼 조인트로 이루어져 있어서 어느 정도의 가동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확실한 건 저보단 유연해요. <laughs> 스커트에 간섭이 거의 없기 때문에 다리가 찢어지는 모양은 뭐 거의 일자로 찢어지고 있습니다. 확실한 건 우리보다 유연하다는 거죠. 하지만 허벅지 굵기가 있어서 앞발차기는 많이 올라가는 모양은 아닙니다. 다리가 접히는 건 상당히 많이 접히네요. 발목 가동 같은 경우에 조립하면서도 봤지만 얇은 C형 조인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심하게 꺾어버리면 좀 이렇게 잘 빠지는 느낌이 있어요. 이 부분은 살짝의 단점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C형 관절이기 때문에 좌우 움직임은 발에서 움직임을 제어하고 있습니다. 자, 빔 라이플 같은 경우에는 등 뒤쪽에 수납도 가능하고 손등 커버를 분리 후 손에 끼워줄 수도 있습니다. 쉴드는 간단하게 팔 쪽에 장착할 수 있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 쉴드를 주의 깊게 봐야 돼요. 왜냐하면 비트 블레이드로 열한 개로 분할이 돼요. 분할이 돼서 끝인 게 아니라 본체에 붙어서 강화 파츠 같은 역할을 하더라고요. 자, 그럼 비트 블레이드 분해해서 본체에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한 개의 조각으로 분리가 됐습니다. 본체에 장착해 보도록 하죠. 양쪽 팔, 어깨, 허벅지에 끼워서 스커트가 확장되는 느낌, 백팩 쪽에 끼워서 날개 같은 느낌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분리된 파츠를 이용해서 빔 라이플에 끼워줄 수도 있습니다.
빔라이플 같은 경우에는 클리어 파츠도 있기 때문에 클리어 파츠를 끼워주셔도 됩니다. 두 가지 형태로 물고 씹고 뜯고 즐기는 <laughs> HG 에어리얼. 쉴드가 분해돼서 강화형 파츠가 되는 특징적인 에어리얼. 시월 중에 발매 예정이고 가격은 국내 소비자가 만 오천육백 원입니다. 주인공 기체답게 좀 저렴하게 책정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더블 사이드 씰 그리고 인몰드 성형 두 가지 신기술도 눈여겨볼 수 있었고, 특히나 쉬운 조립과 마감을 하지 않아도 마치 마감을 한 것 같은 사출색은 어, 굉장히 명품 같은 느낌이 드네요. 수성의 마녀 프롤로그를 봤는데 개인적으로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건담인포 유튜브를 통해서 무료로 애니메이션도 배포된다고 하니까 눈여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대 백 풀메카닉스 에어리얼도 출시 예정인데 애니메이션이 흥해갖고 발바토스처럼 엠지도 나오고 다른 기체들도 좀 나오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일반 모드, 발광 모드 비교 사진 그리고 포징 사진까지 쭉 보시면서 오늘 프리뷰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포 한정판이 아닌 일반판 사전 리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기회 있으면 자주 맡겨주세요. 딸랑딸랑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추천은 뉴타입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그럼 우리 또 언제 본담!